오늘의 무대는 이 작은 승마장입니다. 광활한 초원은 아닐지라도 물 좋고 산 좋은 곳에서 자유롭게 자란 덕에 더없이 자유분방한 말들. 그중 특히나 야생의 기운이 흘러넘치는 한 녀석이 있었으니 그 이름 카우보이. 녀석의 기세에도 차미는 그저 해맑은데요. 카우보이는 쉽게 등을 허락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런 녀석을 제압하고자 도전을 해보지만 번번이 실패. 아, 나 그렇게 쉬운 말 아니거든. 한참을 지켜보던 차미의 표정이 사뭇 진지합니다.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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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네? 화이팅!
과연 차미가 해낼 수 있을까요? 가볍게 리듬을 타기 시작하는데요.
네?
그 순간 두 손을 번쩍 드는 차미.
날아간다!
이대로는 시시하다는 듯 빠르게 달리는 말 위에서 아이고, 한 발로 매달려 타기까지 하는데요. 그야말로 시선 강탈.
아우보이 잘한다.
누구에게도 등을 내놓지 않던 카우보이건만 차미 앞에만 서면 순한 양이 따로 없습니다. 등을 맞대며 자연스레 교감을 나누기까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이 저렇게 말에 승마 자체를 하는 것도 두려움이 있을 건데 그 위에서 또 자유롭게 이렇게 한다는 것이 참 대단하다고 이렇게 할 수 있죠.
천하의 차미에게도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으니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키 때문에 혼자는 말에 오를 수가 없다는 것. 허나 일단 올랐다 하면 거침이 없습니다. 초원을 내달리며 세계를 호령했던 징기즈칸의 후예들이 그러했을까요? 땅에서도 쉽지 않거늘 움직이는 말 위에서도 차미의 화살은 늘 백발백중이란다.
말께나 탄다는 차미의 쌍둥이 오빠들도 혀를 내두를 정도.
우와.
그런 차미에게 유독 특별한 한 녀석이 있습니다. 가장 오랜 시간 등을 내어주는 친구.
산타 맛있어?
차미와 특히 호흡이 잘 맞는다는 열세 살 윈블러드 산타.
처음에 몇 살 때부터 말을 탄 거예요?
걸어 다니자마자부터 탔으니까 한 두 살. 예.
여느 아이들은 말을 배워갈 세 살 무렵, 차미는 말하는 일보다 말 타는 일이 먼저였습니다. 차미 아빠가 승마장을 차린 후에 차미가 태어났으니 날 때부터 말과의 인연은 남달랐다고 하는데요.
우와.
눈을 뜨자마자 말부터 먼저 보았던 아이, 그렇게 처음 올라탄 말 위에서 스스로 균형을 잡은 후
오, 잘하네.
어느덧 오 년째 말과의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차미, 말들에게 밥을 주려나 본데요. 그런데 반응이 심상찮습니다. 하하, 가만 보니 산타에게만 먹이를 주고 있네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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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좀 줘. 나도 먹고 싶다, 차미야.
산타가 제일 잘 태워주니까 산타만 줘야죠.
다른 말들은 잘 안 태워줘?
네.
질투하는 다른 말들은 안중에도 없고 차미에겐 오로지 산타뿐입니다.
오지마.
작은 몸집에 고사리 같은 손으로 산타를 살뜰히 챙기는 차미.
죽겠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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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차미야 고마워.
<laughs>
매일매일 목욕시키려면 힘들지 않아요?
안 힘들어요.
재밌어요?
네.
산타라는 이름처럼 녀석은 어느 날 선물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디로 뛰어가는 걸까요?
드라이기는 뭐 하려고요?
산타 말려주려고요.
추울까봐요?
그리곤 둘도 없는 친구가 돼준 산타.
산타야 따뜻해.
에이, 그, 그, 그걸 그 말로 해야 되나? 에이, 차미도 참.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먹이고 아빠고 뚱뚱해 엄마고 날씬해 애기고
차미의 깜찍한 노래와 함께 시작된 승마 행렬.
으스 잘한다. <laughs>
차미를 중심으로 쌍둥이 오빠들과 언니 그리고 아빠까지 말 그대로 승마 가족인데요. 답답한 승마장을 벗어나 종종 나들이에 나서곤 한다는 차미네 가족. 오늘의 목적지는 시장입니다.
어메 또 왔네, 또 왔어. <laughs> 안녕, 반가 반가.
차미 가족의 등장에 시끌벅적해진 시장, 단연 인기 스타는 차미입니다.
아가, 얼굴 한번 보여줘.
애기가 그러고 타고 있는 게 참말로 볼만하구만.
자, 우리 참이 예쁘게 컸어요. 착하게 많이 크고.
복잡한 시장에서도 능숙하게 말을 다루는 차미, 이 정도는 차미에게 가뿐할 뿐이죠. 그런데
아빠 괜찮아.
어.
겁먹지 말고.
저 이제 일 학년, 이제 일 학년.
오이, 그래. 일 학년짜리도 타는데 왜 삼 학년이 못 타? 얼른 타봐, 얼른 좋게. 우와, 우리 지민이 얼른.
차미 따라 난생 처음 말 위에 올라선 아이.
내려주라고.
역시나 아이에겐 아찔한 높이.
우와, 좋겠다.
반면 차미는 여유가 넘칩니다. 이곳저곳을 구경하던 중 눈에 들어오는 것이 있었으니 산타가 죽고 못 사는 바로 그 당근.
상자에다가
안녕하세요.
말들이 또 당근을 좋아하니까 나오면 그래도 말도 먹을 것을 챙겨줘야죠.
바로 산타 입으로 직행. 아우 아우 아우, 음, 맛있어, 싱싱하네. 그런데 자꾸만 카메라 앞을 가리는 한 여인의 뒷모습. 승마 가족을 뒤쫓는 수상한 그녀. 하하, 가만 보니 뛰고 뛰고 헤헤이 또 뛰고 그리곤 치우고 또 치웁니다. 바로 배설물 처리 담당.
아, 똥냄새. 말 안 타도 엄청 땀 많이 흘려요. 예, 말 타는 것보다 더 힘들어 이게.
운동 되시겠어요?
아, 운동 되는데 살만 좀 빠지면 쓰겠는데 살이 안 빠져.
가족의 뒤치다꺼리를 책임지는 차미 엄마 진아 씨. 그녀가 있기에 오늘 외출도 무사히 끝이 났습니다. 가족들이 돌보는 말은 총 스무 마리, 늘 일손은 모자라기 마련인데요.
아들, 네. 참이 봤어?
아니요, 못 봤어요.
못 봤어? 참이야!
온종일 말을 타고도 차미는 좀처럼 산타의 등에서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만세까지 부르고 신이 난 차미. 또래 친구들에겐 그저 신기한 광경이죠.
안 무서워?
말이 하나도 안 무서워요?
네.
말 보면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말들도 못 말리는 차미의 말사랑.
언니도 타볼래? 이쪽으로 들어와.
어이, 이제 강습까지.
언니 말 쓰다듬어줘. 안 무서워. 뒤꿈치 내려. 발 뒤로. 손잡이 꽉 잡고.
말과 친해지는 법부터 기본 자세까지 꼼꼼하게 체크하는 차미, 순조롭게 출발을 합니다.
언니 이제 조금 빨리 걸어볼까?
차미의 단계별 심화 수업, 속도를 높이더니 그 순간
언니 안 무서워?
실제로 처음엔 말을 겁내던 사람도 어린 차미의 시범에 용기를 얻는 일이 많다고 하는군요.
안 무서웠어요?
음, 조금은 무서웠어요.
<laughs> 근데 어떻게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동생이 가르쳐주니까 잘 탔어요.
음.
고마워.
에이, 별 말씀을요.
<laughs>
다들 나오세요. 얼른 나와요.
오, 뭐 고기, 고기를 준비했네.
아, 또 소리 좋네.
대회를 준비 중인 차미의 쌍둥이 오빠들을 위한 삼겹살 파티가 벌어졌습니다.
상추는 왜 안 샀어?
응?
상추는 안 샀어?
아까 씻어갖고 다 갖다 놨는데.
엄마 진아 씨가 분명 씻어둔 상추가 감쪽같이 사라진 건데요. 귀신이 곡할 노릇, 그냥 아쉬운 대로 있는 김치에 고기를 싸먹습니다. 그 시각 가족들이 찾던 상추가 허허허, 산타 입으로 들어가고 있네요.
네.
한 접시 통째로 산타에게 주어버린 통큰 차미.
바이바이.
여덟 살 소녀의 순정을 누가 말릴까요? 결국 빈 접시를 들고 돌아온 차미.
산타 갖다 준 거 아니야? 응?
다 좋겠어? 왜 오늘 뭐 먹으라고?
요요 못 말리는 꼬마 숙녀는 어찌하여 이토록 말에 푹 빠지게 된 걸까요?
눈을 뜨자마자부터 말을 보고 살았고 또 접하고 살았기 때문에 어, 우리 어른이 돼서부터 말을 접한 사람하고는 분명히 뭔가 다른 교감이 나중에 생기지 않을까.
말 구유에 들어가 잠을 청하기도 했고 말 등을 침대 삼아 놀기도 했던 차미의 지난 여덟 살 인생. 외딴 마을에서 둘도 없는 친구가 되어준 말들. 그렇게 말들과 함께 달리며 소녀는 한 뼘씩 자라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장난기 발동한 차미 얼굴에 팩을 뒤집어 쓰곤 산타 앞으로 쪼르르르 달려옵니다.
산타야, 나 예뻐.
누구신데요?
<laughs>
차미와 산타만의 아침을 방해하는 한 녀석, 바로 이 집 서열 꼴찌 견공 마루입니다. 마루에게는 도무지 틈을 주지 않는 차미. 귀여운 외모에도 인기 서열에서 밀려난 마루, 그 나이 소녀라면 강아지가 귀여울 법도 한데요. 차미의 관심은 오직 말들. 온종일 웬만해선 말들의 곁을 떠나는 일이 없습니다. 이곳이 차미에겐 세상 둘도 없는 최고의 놀이터인 셈이죠.
차미야, 공부하자, 얼른.
응.
하지만 승마 신동도 피해갈 수 없는 시간.
엄마가 부를게. 차미가 써봐. 화장실.
제 아무리 말 위에서 날고 뛰는 차미라도
이 번 산타.
이 순간만큼은 잔뜩 긴장한 모습인데요.
삼 번 아저씨.
시.
에헤이, 막혀버린 차미 아직 한글을 다 못 뗀 모양이네요.
몰라.
얼른 써봐, 얼른.
응.
써, 빨리.
하하, 아는 글씨만 쓰고 싶은 차미.
얼른 써봐, 얼른.
응.
안 돼.
응.
써봐.
곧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차미, 엄마의 마음은 조급해지기만 합니다.
화장실. 산타. 이거 틀렸어. 이거 이렇게 써야지, 이렇게.
받아쓰기 성적 사십 점. 어후, 이를 어쩔까요?
답답한 마음에 이번엔 산수를 시켜보는 엄마. 하지만
어려워.
빨리 해봐, 얼른. 맨날 말만 타더니 이런 것도 못해?
손가락 발가락 말굽이라도 보태고 싶지만 마음은 이미 저 멀리 하하, 마구간에 가 있는 것 같죠?
아, 이런 것도 못 보면 어떡해. 일 학년 어떻게 들어가려고 그래. 꼴등이야, 꼴등. 참이 들어가면 꼴등.
결국은 울음을 터뜨리고 마는데요. 아유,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잖아요. 우리 차미 좀 봐줘요. 이때 지원군 합류, 딸바라기 아빠의 등장입니다.
참이야, 줘봐. 아이고.
아, 이런 것도 못 풀어.
참이야, 울잖아. 우메.
아이고, 그리도 서러울까요?
우, 울지 마, 울지 마. 뭐 애기들한테 이렇게 강요를 하고 그래. 아빠도 처음 할 때 이런 거 몰랐어. 지금은 몰라도 돼? 응? 음, 울지 마, 울지 마. 세상에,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음.
이제 학교에 가면 말들과 뛰놀던 것과는 다른 세상을 아이가 만날 테죠. 엄마는 혹여 차미가 적응을 못할까 두려운 마음인데요. 그런 엄마의 마음을 아직 헤아릴 수 없는 차미는 못내 서글픈 기색입니다. 이럴 땐 산타의 위로만 한 게 없겠죠.
차미는 공부하고 싶어요? 아니면 산타랑 놀고 싶어요?
지금은 산타랑 노는 게 좋아요.
공부는 나중에 할 거예요?
네.
참이야, 여기 있었어?
네. 네.
음, 이리 하나, 둘.
마음이 쓰였던 차미 아빠.
여기 있었어?
네.
음. 산타는 차미를 업고 띄워주고, 그렇지. 잘못해도 말도 안 하고, 그지? 음, 올라가, 또 올라가, 울지 마. 음, 산타가 차미한테 모든 걸 다 해주잖아, 그지? 음.
이 작은 딸아이 앞에 펼쳐질 세상을 아빠도 아직은 잘 모릅니다.
엄마가 차미를 너무 많이 좋아해서 그랬던 거예요.
네.
다만 곧 훌쩍 자라날 차미에게 이 어린 날의 기억이 가슴 벅차고 순수했던 산타와의 우정으로 기억되길 바랄 뿐이죠. 며칠 후 드디어 차미의 유치원 졸업식입니다. 산타를 타고 등장한 차미.
아, 귀엽다. 아이고, 아, 귀엽다.
이 중요한 날 산타가 빠질 순 없죠.
산타야, 나 졸업식 하고 올게.
예쁘게 한복을 차려입은 차미, 엄마 진아 씨는 만감이 교차하는 듯한 표정인데요. 이 꾀꼬리 같은 노랫소리가 산타에게도 전해졌을까요? 으, 자, 차미야, 졸업 축하해.
차미 축하해.
졸업식을 마치고 나온 차미를 반기는 산타. 차미는 기다렸다는 듯이 한복을 벗어 던지고 다시 산타의 등 위에 올라탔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한 야산. 가파른 산길을 차미가 앞장서서 올라갑니다. 대체 어딜 가려는 걸까요?
여기다, 여기. 여기, 이 자리. 여기.
도착한 곳은 산 중턱. 그런데 그저 휑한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무언가 의미가 있는 장소인가 봅니다.
영배가 나 졸업했다. 이쁘지?
유치원 졸업을 자랑하고 싶었던 모양이네요. 대체 용백이는 누굴 말하는 걸까요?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친구가 없었어요. 그래서 진짜로 완전히 한마디로 단짝이에요, 단짝. 그 정도로 용백이하고 친했었죠.
응.
미숙했던 차미에게 기꺼이 등을 내주었던 차미의 첫말 용백이. 녀석은 이십구 세 노령으로 결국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시려워, 꽁파리 시려워, 겨울바람
빵! 꽁!
차미에게 처음으로 말을 타는 기쁨을 알려준 녀석.
꽁꽁꽁, 발이 꽁꽁꽁, 꽁, 겨울바람 때문에. 용백아 잘 있어.
차미의 마음이 용백이에게 전해졌겠죠.